오, 여기 길리, 길리.
아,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잠깐.
얘 하나 남은 것 같은데?
길리 하나 더.
아.
한 마리만 남았어, 길리.
저 죽은 데 하나.
살리려고 할 거야.
나이스.
GG 아니야?
나이스.
끝, 끝.
앞에 뭐야? 앞에. 하나, 둘, 셋.
응, 한 팀. 응, 한 팀이야, 네 명. 네 명이야.
끝집에 내렸어.
응.
와, 뭐야?
Location.
쏘.
오, 아, 밑에 내려왔다, 한 마리.
Marked a location.
아이고.
확킬 아니지? 아이, 쉣.
나 확킬 됐어. 나 그거 있어. 나만 살았으면 다 사는 건데.
그렇구만.
아, 제가 일부러 맞으면서 갔는데, 아,
나이스. 좀 더 빠르게 움직였어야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하.
아, 먹방맨이 갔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아. <laughs>
Watch out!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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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둘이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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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사람이야, 사람.
그러니까 기다려. 쟤네도 봤나? 까만 애 둘이었는데 금방 하얀 옷이다. 나이스. 꾸비.
확킬이야. 어디로 갔지?
뾰족바위 뒤에.
Watch out!
에? 그쪽이야?
뒤로 빠졌나? 뾰족바위 뒤에 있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뛰어가고 있어요, 지금.
뒤로 빠진다.
Watch out!
왼쪽, 오른쪽 하나씩.
요바이.
Watch out!
네, 거기 앞돌에도 있어요.
돌 하나하나 있어. 하나하나.
피 빠는 것 같은데? 나이스.
넓적돌 이제 잡으면 돼.
<laughs>
그,
나이스.
기다렸다고.
<laughs> 아, 나 금방 생존자 수 보고 멘붕 왔다?
왜?
<laughs> 아직도 36명이나 남아있어.
강탈이야?
<laughs>
이히.
네.
아하.
뭐지, 밑에?
오, nice. 작은 펭귄.
기절이야, 기절.
왼쪽으로 이동 중.
네. 아, 봤어요. 여기.
아, 두 마리다.
하나 기절.
하나 더 있어. 나랑 똑같은 옷 입었네. 교복 같은.
여기, 여기. 바사.
바사.
Nice. 어머, 누나 공주 안녕.
내 앞에.
Nice. Nice. 근데 다 기절이네?
바사.
예.
예. 있어요? Nice.
얘는 바사.
Nice.
바사, 바사.
아이고, 박민결 하트 하트.
있죠?
이거 저 위에도 있네?
오지, 오지. 오, 뒤에.
그러게. 와, 아프다, 아프다.
아, 잘 쏘는데?
쟤네 보급 보고 왔나 보다.
어.
그리고 각도가 쟤네들이 유리하네.
아씨, 나 양각인데?
이거 빠지셔야 할 것 같은데?
올라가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빠? 어.
앞에 바위.
아이고, 왼쪽은 또 뭐야?
바위 기절.
Nice.
바위 기절요. 뒤에 볼게요.
확인.
바사.
쟤도 기절이었네.
바사, 바사. 뒤에 강 뭐야? 아씨.
있는데 돌.
길리 오빠 바사 아니었어. 기절 컷이었어.
기절이야?
얘는 바사.
Nice.
건너편에도 있어요.
저희가 왔던 방향에도 있거든요?
아, 예.
그러면 한쪽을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뒤에도 있대, 오빠.
뒤에? 아, 나 지금 빠지지 못해.
저희가
지금 ping 찍어주셨잖아.
나 양각이야.
바사, 바사, 바사.
Nice.
예. 지금 이쪽 방향.
이거 누구냐? 여기 근처에 또 왔었는데?
오, nice.
아,
네, 확인.
어디에요?
두 마리예요, 두 마리.
어디, 어디? 아, 내가 못 붙어.
진짜.
한 마리 더 있어요.
바사 있죠.
아,
멀리 있어, 멀리.
위치 찍어드릴게요. 여기 조심.
네.
Nice.
Nice.
응.
Watch out!
쌈, 두 명?
여기, 이봐, 이봐.
Watch out!
기절.
응.
꼭대기 쪽에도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응.
아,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여기 길리, 길리.
어?
얘 하나 남은 것 같은데?
길리 하나 더.
아.
한 마리만 남았어, 길리.
저 죽은 데 하나.
살리려고 할 거야.
어, GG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끝, 끝.
어.
I need consumables.
My God.
자, 이제 두 마리만 잡으면 된다, 오빠.
아, 심장 뛰는데?
파이팅.
백신 부자가 아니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어,
이제 내 심장 빨리 뛴다, 이제. <laughs>
어, 아, 씨, 두 마리 남았는데?
응, 할 수 있어.
여기 온다, 오른쪽.
어?
1평집. 예, 그쪽, 그쪽.
이지?
응.
예, 그 오른쪽으로 살짝.
어,
오케이.
그쪽이랑.
노란색.
받고.
응.
그 오른쪽 방향으로 하나 더 있을 텐데?
나이스.
아니네.
오!
어,
맞네. 나무 뒤.
어, 나무 뒤에. 오빠, 던져.
GG,
나이스.
오!
우후!
<laughs>
야, 뭐야, 18kill 처음 찍어본데?
예, 와, 18kill.
2342 데미지. 와.
오, 멋지다.
이래서 팀원이 중요한 거야.
<laughs>
와. <laughs>
그래, 내가 첫 번째로 농계 작전, 알지?
대박, 대박. 응. 당연하지, 알지, 알지. 아.
<laughs>
치킨, 치킨. 어우.